이 제품은 7인치 범용 자동차 라디오 멀티미디어 비디오 플레이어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 GPS 내비게이션과 무선 카플레이 기능이 뛰어나 차량 내에서의 편리함을 극대화합니다. 사용자들은 터치스크린이 반응성이 뛰어나고 직관적인 UI 덕분에 조작이 아주 쉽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라 음악 스트리밍이나 통화 시에도 큰 불편함이 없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또한 TF카드 슬롯을 통해 추가 저장 공간을 확보할 수 있어 개인 맞춤형 미디어 관리가 가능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멀티미디어 플레이어는 뛰어난 성능과 다양한 기능으로 많은 운전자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12개월의 보증 기간까지 제공되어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네요. 차량에서의 엔터테인먼트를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디블럭의 10.26인치 4K 대시캠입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해상도를 자랑하며 디스플레이 크기도 10.2인치로 충분히 넉넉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대시캠의 선명한 화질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에 큰 만족을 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안드로이드 자동 카플레이 기능이 있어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매끄럽고 5.G 와이파이를 지원하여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합니다. 후면 카메라도 추가되어 있어 주차나 후진 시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설치가 간편하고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차량 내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화질, 편리함, 그리고 안정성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이 많았습니다. 자동차 안전을 위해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2022사 새로운 ID6, ID7, ID8, UI 12.3인치 안드로이드 시스템 무선 카플레이가 탑재된 BMW 시리즈 F10, F11 차량용 비디오 플레이어입니다. 사용자들이 특히 만족하는 점은 고해상도 화면과 빠른 반응 속도입니다. MTK8581 프로세서 덕분에 소프트웨어의 전환이 매끄럽고 GPS 내비게이션 기능도 뛰어나 길 찾기가 훨씬 수월하다는 리뷰가 많습니다. 또한 두 개의 TF카드 슬롯이 있어 용량 걱정 없이 다양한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저장할 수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무선 카플레이 기능 덕분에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간편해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음악을 듣거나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많은 운전자들에게 큰 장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소음 수준 또한 낮아 차량 내부에서 편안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BMW 차량에서 더욱 스마트한 주행 경험을 제공하는 훌륭한 선택지라 할 수 있습니다. S9 자동차 라디오 무선 카플레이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7인치 및 9인치 옵션이 있어 차량에 맞게 선택할 수 있으며 GPS 내비게이터 기능이 탑재되어 길 찾기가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사용자들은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연결이 간편하다고 극찬하고 있으며 FM 라디오 기능도 잘 작동합니다. 화면은 선명하고 터치 반응이 빠르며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이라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으로 스마트폰과의 호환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S9 자동차 라디오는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며 차량에 꼭 필요한 요소들을 잘 갖춘 제품입니다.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10.26인치 범용 휴대용 카플레이 자동차 화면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크기와 선명한 화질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터치스크린이 반응이 빠르고 설치가 간편해 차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내장 스피커와 마이크 덕분에 통화나 음악 감상이 한층 더 편리해졌다는 피드백도 많습니다. 무선 기능은 스마트폰과의 연결을 쉽게 해주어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365일 보증이 제공되어서 사용자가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현대적인 자동차 환경에 잘 어울리는 스마트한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플레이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10.26인치의 큰 화면을 자랑하며 와이파이를 통해 비디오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미러링 기능을 지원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설치가 간편하고 화면이 선명해 운전 중에도 쉽게 조작할 수 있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차 후방 카메라와의 연결이 매끄러워서 주차 시에 큰 도움이 된다는 피드백이 많습니다. FM 튜너가 내장되어 있어 라디오 청취도 가능하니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한 번에 즐길 수 있죠. 터치스크린은 없지만 직관적인 UI 덕분에 사용하기 편리하다고 하네요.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운전 중 스마트한 경험을 제공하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지유인 11.26인치 자동차 라디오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큰 터치스크린 덕분에 조작이 간편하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이 무선으로 지원되어 스마트폰과의 연결이 아주 쉬워요. 사용자가 음악을 스트리밍하거나 내비게이션을 이용하는데 매우 편리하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특히 디자인도 세련되어 차량 내부와 잘 어울리고 설치가 간편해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12개월 보증이 제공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유니버설 10.26인치 휴대용 카플레이 자동차 화면입니다. 이 제품은 무선 카플레이 기능을 지원하여 차량에서 손쉽게 스마트폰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사용해본 고객들은 특히 터치스크린의 반응 속도가 빠르고 내장 스피커와 마이크의 음질이 우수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또한 와이파이 기능 덕분에 인터넷 연결도 간편해 다양한 앱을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22DIN 사이즈로 대부분의 차량에 적합하며 설치도 쉽다는 리뷰가 많았습니다. 보증기간이 365일로 긴 점도 안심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차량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스마트한 드라이빙 경험을 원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Podofo 6.86인치 자동차 모니터는 정말 뛰어난 제품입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화면 크기와 해상도가 만족스러워 운전 중에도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특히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이 지원되어 스마트폰과의 연결이 매끄럽고 음성 제어 기능도 편리합니다. 블루투스 음악 재생이 가능해 주행 중에도 좋아하는 음악을 쉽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운전의 편안함과 즐거움을 더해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으로 차량 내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